얘 지금 막 날파리 같은 거 막 움직이더라고.
어머, 그래 우리 집 말만 있더라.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이사 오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지금요.
네.
이틀째.
이틀 <laughs> 되셨어요? 여기 안 빠져?
응. 그렇죠. 이상하죠?
아, 여기 걸렸네요. 여기 보면 여기 추가 있잖아요.
뭐가요? 예. 예.
추가 여기 걸려가지고 안 당겨요.
예.
보니까 이렇게
아. 아.
많이 뺄 일은 잘 없으니까요.
예.
요 정도 뭐 넣었다 뺐다 하는 데는 크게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.
예.
보니까 요거 잘 안 당겨 나오면 열어가지고 요것만 봐주시면 되겠네요. 아이고, 저걸 저렇게 해놨네. 예, 막히면 밑에 있잖아요.
예.
밑에를 저렇게 다 전기 테이프로 다 막아버리니까 여기서 보통 물이 안 빠지면 여기 배수구 막힌 거 아니면 배관이 막혔는데, 보통 배관이 막히면 역류를 하는데 저 전기 테이프로 밑에 하수구 나가는 데를 다 돌려 놓으니까 여기는 물은 차고 이제 물은 이제 이쪽에서 역류를 안 하고, 이거 원래 좀 막아 놓으면 안 되는데, 예.
예. 예. 예. 예. 예. 예. 예. 안 돼요.
막아 놓으면 안 좋죠. 거기 안에 한번 보실래요?
여기 내시경 카메라.
세상에 왜 이런데요?
음식물 처리기 썼다고 하시더라고요.
예, 예.
지금 일단 청소 작업을 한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머야.
<laughs>
그래서 안 내려가는 모양이다.
그렇죠. 아마 앞에 그 지금 집을 매매해 가지고 이제 그 먼저 계시던 분 있죠.
예. 그 사람한테 보여주이소.
먼저 계셨던 분하고 제가 통화를 했는데, 집 주인분, 전 주인분 통화했는데 이제 음식물 처리기를 썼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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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식물 처리기 쓰면 안 되겠다.
아, 쓰면 이렇게 좀 잘 막혀요. 지금 벌레도 있네 안에.
벌레도.
얘 지금 막 날파리 같은 거 막 움직이더라고요.
어머, 그래, 우리 집 날파리 있더라. 왜 이사 왔는데 날파리가 있나 보다.
날파리 같은 거 이 안에 있어요. 일단은 요 청소기를 한번 싹 당기고 청소 작업을 한번 해야 돼요.
예.
보니까 지금 보니까 앞전에 쓰셨던 분 있죠. 역류를 했던 것 같아요. 역류를 해가지고 밑에는 이제 밑에대로 전기 테이프로 감아놨고, 그 다음에 밑에 말고 요 싱크 호스하고 딱 그 연결되는 부분 있죠.
예. 예.
거기도 보니까 이런 뭐 찰흙 비슷한 걸로 막아놨어요. 이런 걸로.
어머야.
그러니까 아마 그 전에 상황을 대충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.
아.
근데 아까 저하고 통화하실 때는 우리가 쓸 때는 괜찮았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시긴 하시는데, 제가 보기에는 이 정황상 지금 보세요.
아. 예.
이 바로 코앞에 있는 거, 코앞에 있는 게 이게 전부 다 퍼져 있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뭉쳐져 있거든요.
뭉쳐져 있. 지금은 빨아 당기니까 저렇게
지금 요 바로 앞에 있는 건 이렇게 당겨낼 수가 있는데 멀리 것까지는 얘가 못 당겨요.
못 당겨.
이걸로 이제 청소 작업을 해야 돼요.
그러면 이건 주인이 부담하겠네, 전 주인이.
전 주인분께서 해주신다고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셨어요. 아우, 악취가 많이 나네요. 깨끗하게 청소해 드릴게요. 새거같이. 이제 한번 쫙 밀어놨으니까 물을 내리면서 한번 싹 소통하고 청소 잘 됐는지 내시경으로 확인하고.
이거 지금 싱크 호스도 다 삭았는데, 경화됐는데 보니까
아, 그래요.
갈아야 돼요.
호스가 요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 틀려요.
야.
지금 위에 거는 고무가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, 기름기가 안 빠져가지고 고무처럼 이렇게 휘고 왔다 갔다 하는데, 밑에 이 싱크대 안에 박혀 있는 거는 그냥 아예 파이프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어요. 그럼 얘가 지금 이렇게 싱크대 안에 박혀 있다가 부러질 수도 있어요. 이 호스 자체가 삭아가지고.
그럼 갈아야 되잖아.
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교체를 하시는 게
야.
그럴 수 있어.
맞는 것 같아.
갈아, 못 갈아요.
갈 수 있죠.
갈아줬어.
뭐야, 거기 날파리가 벌레도 많더라.
어디, 이 안에?
그래.
아, 어머니 뭘 많아요. 한 마리 봐놓고.
아, 내 그래가, 아니, 화장실하고요.
<laughs>
아니, 화장실하고
화장실에는 날파리가 막 돌아다니더라고, 이상한 것 같아.
예. 화장실 안에?
응.
야, 그래가 나는 와 날파리가 돌아다니노 했지만은, 이어서 나오는구나.
아, 예, 여기 날파리가 일단 내시경으로 아까 넣어보니까 한 마리 봤어, 한 마리.
한 말이야.
예.
그래, 나는 이사와가 와 날파리가 있노 했지만은.
나 한개 먹고 이거 안 치워가지고, 엄청 저렇게 안 치워가지고, 날파리 생겼다.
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얘는 부들부들하죠.
예.
얘도 좀 부들부들한데 색깔부터 좀 다르죠.
예. 색깔이 확 틀리네. 보였네.
예.
다 맛이 갔네요.
이게 얘는 이런 거 저희 되게 많이 보거든요. 이게 싱크대가 뭐 뚫었는데 한 달도 안 됐는데 또 막히고, 아저씨 왔는데 또 막히고 또 막히고 해갖고 그런 현장을 저희가 가보면 막히는 데는 이유가 있거든요. 뭐 어디 뭐 주택이면 배관이 주저앉았다든지 뭔가 뭐 포크가 들어가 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, 제일 많은 게 이 싱크대 호스가 끊어져 가지고 배관 속에 딱 꼽혀 있던 부분 있죠. 요 부분이 끊어져서 들어가는 경우가 제일 많더라고요.
아, 맞네.
보니까 이 만져보면 얘는 이렇게 부들부들한데 얘는 움직이지도 않아요, 아예.
딱딱하네.
아, 맞네, 맞네.
예. 이만큼 지금 굳어가지고 경화된 거예요, 고무가.
이거는 뭐 소고기 가지고.
일단 요걸 이제 교체를 하시 아니면 지금 모르겠어요. 이거를 뭐 사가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고 누가 잘랐을 수도 있는데, 이게 지금 보니까 조금 얘는 자른 흔적 같은데,
요거도 찍어 놓으있어.
교체하려면 다 교체하지 왜 얘를 잘라갖고 얘만 교체했을까? 참 희한하네. 일단은 지금은 작업은 지금 얼추 된 것 같고요. 이제 제가 할 일은 내시경 넣어가지고 청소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시켜드리고, 사장님께서는 그냥 눈으로 이제 직접 확인하시면 되니까. 싱크대 제가 호스 좀 가지고 올라올게요. 네.
어버이날인데 자녀분들 오시겠네요.
없어요.
예?
저거.
안 와요. 서울에 있는데.
아, 너무 멀어가지고.
계좌번호 이사란다.
와.
돈 고쳐준다고.
에야, 좋으시겠다.
돈도 없는데 <laughs> 돈 붙여주는데.
<laughs>
미쳤는가, 이거가.
그러니까 그 전화번호 있잖아요.
예.
그걸로 내가 또 입력해놔도 돼요. 누가 이래 물으면 내가 소개해드릴게요.
아, 네. 아이고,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죠.
업체명이 뭔데요?
저희는 아진설비입니다. 아진설비.
아진설비.
예.
아진설비! 우리 아진 이사였는데.
그거하고는 상관없어요.